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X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신캐 확인하겠습니다. 야, 신캐 어디 갔어? 여기, 지크 나왔습니다. 지크 나왔고요. 이거 뽑아야죠. 지크 갑니다. 바로 무지성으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크 가보자. 지크 가자. 무조건 뽑는다. 돈 많아. 나 가지고 있는 게 돈밖에 없어. 다 필요 없어. 내놔. 지크 갈 거야. 지크 이번에 신규 캐릭 지크 나왔고요. 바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안 나와도 돼. 빨리, 빨리 내놔. 지크 내놔! 지크 갑니다. 잠깐만요. 30분 남았습니다. 아, 어차피 남는 게 돈밖에 없으니까 <laughs> 지크 갈게요. 아, 근데 인간적으로 너무 안 나온다. 난 이게 제일 싫은 거야. 난 맨날 확정으로 뽑아. 아니, 그 전에 나온 적이 없어. 또 확정이야. 맨날 확정으로 뽑아요. 이제 마지막 확정. 야, 뭐야, 잠깐만. 이거 바뀌었어. 450개에서 500개로. 뭐야, 이거 언제 바뀌었어요? 여러분, 옛날에 이게 10개 뽑으면 450개였는데 바뀌었다. 500개로. 이 사기꾼들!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결국적 진짜 또 마지막에 확정으로 뽑았습니다. 아우, 진짜 너무해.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크 같은 경우는 보시면 떡 봐도 진화가 가능할까요? Ascend 있습니다. 보면은 자이언트 셀럽, 그 다음에 오미 스워드 기어를 뽑아야 되는데 요거 바로 얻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뽑기 뒤에 진격의 거인에 뭐가 아까 있었다고 들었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에렌 있다. 에렌 여기 들어가서 이거 깨야 돼. 요 에렌. 요게 이제 또 이제 에렌의 지금 진화 재료를 주는 요거 생겼습니다. 요거 엄청 쉬울 거라 생각이 드는데 요거 들어가서 바로 클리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다시 한번 이거 깨야 되니까. 야, 깼는데 안 본 사이에 깼어요. 이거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냥 막 설치해. 그 다음에 아, 이거 뭐야, 잠깐만. 지크가 그라운드 캐릭인가? 지크 그라운드 캐릭입니다. 지크 공격 모션 한번 봐야 되나? 우와! 만들자마자 야, 진격의 거인을 변신했어. 야, 근데 퀄리티 왜 이래? 잠깐만. 야, 퀄리티가 좀 안 좋은데? 어디 아파 보이지 않아요 지금? 야, 이 toggle 누르면 한 번에 됩니다. 이거 쫙쫙쫙 돼요. Toggle 좋다. 이거 편하다 toggle. 근데 지크가 아파 보여요. 그리고 돌을 던지는데 우리 지크 아파 보여. 아이, 왜 지크가 이렇게 아파 보이냐? 좋습니다. 이거 뭐 너무 쉬워가지고 이런 거는 금세 깨죠. 예전하고 좀 바뀌었습니다. 세 군데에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지크가 좀 아파 보여요. 야, 지크야 아프지 마. 아프면 안 돼. 하여튼 이렇게 새로운 신규 캐릭이 나와가지고 지금 하고 있고요. 여기서 재료 얻으면 됩니다. 어려울 거 없어요. 역시나 뭐 이런 던전은 아주 쉽게 나와가지고 어렵지는 않습니다. 겨우 깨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야, 이거 못 깨는 거 아니겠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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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치! 던져! 좋게. 야, 이게 근데 이게 쉽지는 않다. 나도 지금 내가 아직 각성을 많이 안 시켰는지 모르겠지만 챌린지 유령대 확률 10% 올랐다고요? 오, 좋네. 이거 아까 근데 이거 몇 개였어요? 각성 재료? 겨우 깨네. 겨우 깬다. 겨우 깨. 던전 스토리 뒤에 있습니다. 던전 스토리 뒤에 있어요. 재료 갑시다. 챌린지 재료. 그 다음에 나머지 재료가 잠깐만 보면은 3개가 필요하거든요. 버프. 챌린지 재료로 떴대요. 아, 여기에 자이언트 떴네요. 여기에 보면 자이언트 셀럼이 100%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럼 이제 무한모드 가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여러분 갑니다. 드디어 지크 각성 올스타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지크 바로 이제 설치해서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특성을 보여줄지 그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올스타입니다. 올스타 지크예요. 그리고 바로 설치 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자. 설치했고요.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크를 보시면은 공격을 하는데요. 요렇게 파란색에 있는 적들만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 이 하얀색에 있는 적들을 공격을 하지는 못하네요. 아무래도 돌을 던져서 그런지 가까운 데에 있는 적들을 공격하지 못하고요. 이렇게 멀리 있는 적들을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돌을 던져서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요거 좀 잠깐 돌릴게요. 이렇게 돌을 던져서 꽝! 와, 그나저나 아까 안 봤구나. 우선은 겉모습을 보시면은 이렇게, 야, 이게 좀 무식하게 무섭게 생기긴 했어요. 약간 좀 이상하게 생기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딱 됐고요. 그 다음에 던지면서 적을 향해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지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쉬운 거는 쉴드를 깬다 그랬는데 아직까지 깨지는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해요. 그리고 돌을 던지면서 공격. 그럼 스탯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설치하자마자 DPS가 1000을 넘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레벨이 68이라서 그렇고요. 데미지 5278에 SPA 17, 그 다음에 아니 데미지가 5278에 SPA 4008, 레인지가 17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꼭 기억해주세요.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비용은 2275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럼 한번 바로 업그레이드 해보고 싶은데 아직 돈이 안 모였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좋아, 업그레이드 했고요. 업그레이드 하니까 데미지가 11,500에 SPA 4.8 range 17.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데미지가 와 17,000까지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SPA 4에 레인지 17인데요. 와, DPS가 3,500까지 늘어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직까지 쉴드를 깨지는 못합니다. 한 방에 깨지는 못해요. LN은 한 방에 빠바박 깼는데 지크는 그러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럼 또다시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데미지가 23,800까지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으며 SPA 4.8 range 17입니다. SPA하고 레인지는 아직까지 변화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DPS는 5,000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올스타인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데미지가 31,127에 SPA 4.8 range 17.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뭐야, 공격 모션이 바뀌게 됐는데요. 이거 좀 안 좋은데? 이거 공격 속도가 9.6까지 늘어나는데요. 이거 이러려면은 전체 공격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콘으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업그레이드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콘이면은 글쎄요. 바로 업그레이드 하면 뭐야, 전체 공격, 전체 공격인가? 잠깐만, 전체 공격 같은데? 아니다, 콘이다. 에이 뭐야, 콘이네. 콘으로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좀 이게 쉴드를 깨지는 못하네요. 누가 쉴드 깬다 그랬어? 공격이 좀 애매하네요. 범위가 높긴 넓은데 이 콘의 넓이가 상당히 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돌을 깨가지고 야구공을 던지는 그 지크의 모습을 연상할 수가 있는데 아, 이거 좀 아쉽네요. 이게 좀 아쉬워요. 쉴드를 깰 수도 없고요. 그 다음에 던지긴 하는데 아, 이게 다단 히트가 아니라 쉴드가 깨지지 않네요. 이게 좀 아쉽습니다. 그럼 스탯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78,000에 SPA 9.6 range 23.27. 그럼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데미지가 10만입니다. 10만 5천에 SPA 9.6 range 23.27고요. 야, 미쳤다. 데미지 하나는 진짜 끝장나네요. DPS가 만을 넘어갔습니다. 야, 그럼 마지막 업그레이드가 남겨두고 있는데 아쉽게 공격 모션은 두 개밖에 없네요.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아닙니다. 마지막 업그레이드까지 하게 되면은 데미지가 13만 8천에 SPA 9.6 range 23.27이고요. 이렇게 DPS가 14,000까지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쉴드를 깰 수 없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고요. 도트도 없고요. 공격 범위는 흰색을 공격하지 못하지만 이렇게 파란색 부위를 공격하는데요. 꽤 생각보다 넓은 범위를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지크에 대해서 리뷰해봤는데요. 살짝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해요. 이게 왜 메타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SPA가 9.6초로 좀 느리긴 한 게 아쉽긴 한데요. 그래도 데미지 하나는 끝장난 것을 볼 수가 있긴 하네요.